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규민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바로 비트토렌트 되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는 현재 횡보가 좀 길어지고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이걸 계속 쥐고 가는 게 맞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요. 앞으로 길어봤자 4일 정도만 지나면은 반응 올 겁니다. 무엇 때문에 4일이라고 제가 딱 잘라서 얘기해 드릴 수가 있는지 하나씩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 생각하시면 어떤 거 해주셔야 됩니까? 하단에 있는 우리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려볼게요. 자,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의 덴쿤 업데이트 어제 있었죠. 그리고 비트코인의 반감기도 우리 눈앞까지 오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최소 한 번 이상은 펌핑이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관심이 전부 밈코인으로 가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 게 또 페페 같은 경우에는 신고점을 달성을 했고, 도지 역시도 어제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 얘기를 해주면서 우리 테슬라 이거 결제할 수 있다라는 얘기 해주면서 도지코인 역시도 급등이 나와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내가 지금 수익을 못 보고 있는 이런 마음들, FOMO 랠리라고 합니다. 이런 마음 때문에 되게 불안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단체 카톡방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믿고 들어오셔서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 많은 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시바이누 정말 50% 넘게 수익을 보셨습니다. 나도 함께 좀 단체 카톡방에 들어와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예요. 010-2165-6100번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정규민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제가 각 영상들마다 다 다르게 말씀을 드려요. 톡이라고 보내주세요. 정규민이라고 보내주세요. 다 다르게 말씀을 드리는데, 왜 이렇게 다르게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 매수를 하실 때 보시면은 이 시간대가 언젠지도 모르고 그냥 제 영상만 보시고 무지성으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 잘 따라오고 계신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영상 잘 따라오고 계시다라고 하면은 영상 잠깐 멈추시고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정규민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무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고 계시니까 나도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비트토렌트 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1시가 급해요. 지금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먼저 좀 짚어보고 갈게요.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떤 말씀을 좀 드렸습니까? 이제 얘네들 창업자죠. 저스틴 선, 창시자가 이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비트토렌트 AI 컴퓨팅을 통합해가지고 향후 블록체인 혁신 주도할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이게 실제로 내용이 나오고 나서 단기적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차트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도 그냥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이 완벽히 끝난 게 전혀 아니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이게 오히려 시작입니다. 이거에 대한 기대감은 앞으로 꾸준하게 비트토렌트 가격 아래에 깔려 있기 때문에 방어에 큰 역할을 해줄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단기적으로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이슈, 4일 뒤 이슈가 뭔데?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이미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엔비디아, 전 세계의 무슨 대장이에요? AI 대장이죠. 얘가 2024년 3월 18일부터 개발자 컨퍼런스 이거 진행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제 AI 관련되어 있는 많은 업체들이 여기에 참석하겠다라고 얘기한 거는 물론이거니와 여기에서 어떤 것까지 하겠다 했어요. 신제품까지 출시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AI 관련된 테마가 어떻게 된다? 앞으로 4일 안에 펌핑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고점 찍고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좋은 효과 있는 서비스가 보여진다라고 하면은 이제 한 번 더 갈 수 있는 기회가 어디에도 있다? 비트토렌트한테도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가만히만 있더라도 테마로 엮이면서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모습 계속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이걸 어떻게 봐야 돼요? 당장 이것만 하더라도 비트토렌트는 시장 내에서 굉장히 기대감을 줄 수가 있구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것만으로도 일단 홀딩 해볼 여력이 충분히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는 여기뿐만 아니라 더 좋은 소식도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자, 일단은 비트토렌트는 어떤 애입니까? 이제 트론 생태계 중심 중에 하나다라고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죠. 트론이 이렇게 하나가 있으면요. 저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비트토렌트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뭐 이제 저스트, 그 다음에 후오비 거래소, 그런 다음에 또 이제 뭐 스팀, 스팀 달러 이렇게 생태계를 계속 계속 확장해 나려고 한 애가 트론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생태계랑 브릿지 역할을 하면서 유동성을 끌고 오는 역할을 누가 해줬다? 비트토렌트가 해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제 트론이 최근에 어떤 모습까지 보여줬냐? 여기 보시면은 이제 TVL 258억 돌파했다. 208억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거는 한화로 치면은 30조가 넘습니다. 이 정도의 금액이 현재 트론 생태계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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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간에 다리 역할을 해주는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이제 수수료가 계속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겠죠. 성장의 시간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비트토렌트는 홀딩을 해볼 만한 근거가 이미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 한 가지가 아니라 지금 두 가지나 있다라는 거죠. 1번 AI 그리고 2번 트론 생태계가 이미 잘 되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얘는 무조건이다 평가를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향후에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는 있죠. 왜냐하면 지금 힘을 응축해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게 한번 유지가 되는 모습만 보여진다 하면은 한번 터질 때 무섭게 올라가는 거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타이밍, 여러분들이 타이밍만 잘 잡아가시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어느 순간 슈팅 줘서 급등하는 거 우리 비트토렌트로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일단 비트토렌트로 좀 긴 시간 동안 힘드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제 머물러 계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또 끝났구나, 우리 비트토렌트 또 이렇게 쭉 흘러가겠구나, 이전과 같은 모습 보여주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지금 현금 가지고 계신 거 다 빼시는 경우도 당연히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얘네들 횡보할 때 길어지는 특성 가지고 있을 때 매도를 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설명을 이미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느 자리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비슷한 상황이 오면은 일부 여러분들도 매도 물량을 정리해버리는 전략을 좀 취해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비트토렌트 제가 이렇게 쭉쭉쭉쭉 설명을 드리면서 충분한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지만서도 여러분들이 어려우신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왜냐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거는 꼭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비트토렌트 어떻게 전략 짜가시면 좋을지 짚어드릴게요. 상단에 있는 번호, 제 번호 010-2165-6100번으로요. 여러분들이 비트토렌트 신규 진입을 원한다 하시면은 비토신이라고 보내주세요. 비트토렌트 신규 진입. 그리고 내가 이미 가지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비토라고 치신 다음에 평단가 그리고 비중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 전략 짜가시면은 좋을지 조금 더 홀딩하신 다음에 이 가격에서 우리 전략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한 분 한 분 전략을 제대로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이제 6,000분 넘게 제 영상 보시고 4,000분 넘게 영상 보시면서 진짜 10,000분 정도가 제 영상을 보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문자 메시지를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누락이 되는 경우가 요즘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방법을 곰곰이 생각해 보다가 이제 생각을 해낸 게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아, 내가 문자 메시지를 보냈는데 답장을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 당연히 계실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번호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제 마지막 번호 6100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본인의 마지막 번호를 이제 남겨주세요. 이거 6100 쓰시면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 중에서 6100으로 쓰세요라고 생각하시고 6100이라고 쓰시는 경우 있는데 본인의 마지막 번호 적으셔야 돼요. 본인의 마지막 번호 이렇게 적으시고 댓글로 이제 본인이 어떻게 다르셨는지, 이제 비토신이라고 문자 주셨으면 비토신, 비토라고 보내신 다음에 평단가랑 이제 비중 보내셨으면은 비토, 그 다음에 이렇게 댓글 다신 대로 이 문자 보내신 대로 댓글을 저한테 달아주시면은 제가 여러분 마지막 번호랑 저한테 문자 들어온 거랑 대조를 해가지고 이분들 먼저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내가 누락이 좀 됐다, 나 문자 답장 아직도 못 받았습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너무 문자가 많이 와서 그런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서 댓글까지 달아주시면은 제가 꼼꼼하게 전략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일단 여러분들께서 거의 10분이 되는 시간 동안에 제 영상을 꼼꼼하게 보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근데 지금 이제 왜 많이 하셨고 좀 칭찬을 드리고 싶냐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알트 불장에서 막 하나하나씩 튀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 영상을 막 찾아보시면서 아, 나 이거 지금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부자 될 자격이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뭐를 만들었냐면은 이 제가 100점짜리 파일이에요. 보시면은 정말 기초부터 다 적어놨어요. 그리고 제 히든 매매법까지도 다 적어놨습니다. 어디에서 수익 실현을 하면 좋을지까지 영업 비밀을 싹 적어놨는데 이것도 무료로 풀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요즘 유튜브 영상들 막 찾아보시면서 그냥 진짜 양아치 같은 사람들 거 영상 보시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공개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혼자서 공부를 해보시면서 제 영상만 보시라고 전 말 안 해요. 다른 영상들도 좀 찾아보시면서 비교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혼자서 매매하실 수 있는 힘을 길러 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부자 될 수 있는 파일, 히든 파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히든이라고 쓰신 다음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히든 파일 공유 받으실 수 있는 이제 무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전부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왜 무료로 하고 있냐면은 제가 지금 현재 채널을 키워나가고 있기 때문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만 꼭 좀 부탁을 드려볼게요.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무료 파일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 혼자서 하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꼭 문자 남겨보시고 하셨으면 좋겠고, 내 문자 보냈는데 아직도 답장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까지도 달아주시면은 제가 마지막 번호랑 이렇게 대조해서 여러분들한테 한 분 한 분 맞춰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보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비트토렌트 좀 횡보세가 길어지면서 여러분들이 좀 힘드실 수 있는데 조금만 더 같이 끌고 나가보자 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비트토렌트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